참 예수님, 빛의 여정 31주간, 우리가 이번 주간은 예수님의 수난주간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죠. 오늘 여섯 번째 날 섬기는 삶. 앞에서 이 주제들도 전체 한번 보시고 또 이 주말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섬기는 삶. 오늘은 예수님의 그런 수난 여정 안에서 아주 중요한 것, 세족례가 있죠. 유다인들의 그런 세족례의 그런 전통, 이 관습을 통해서 보면 그런 발을 씻는 예절, 이 정결예법 안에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밖에서 돌아오면 주인의 발을 종이 씻어주었던 그런 전통인 거죠. 글쎄요, 우리 대한민국, 우리 문화 안에서도 그러한 손 씻을 물, 이러한 것은 얼마든지 그 가정 안에서 충분히 이러한 부분들을 있죠. 그래서 손을 씻는다는 것, 씻는다라는 것 그 자체는 하나의 그런 정결함, 그리고 거룩한 어떤 분위기나 그리고 어떤 전례나 또 어떤 예식이나 여기에 참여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구약의 창세기 18장 4절 이런 내용을 보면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시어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십시오. 손님 대접하는, 천사들을 대접하는, 또 우리 집에 찾아오는 그런 고귀한 손님들에게 있어서 안주인이, 그 주인이 되는 사람이 어떻게 손님을 대접을 해야 하는가, 이런 내용들 담고 있습니다. 손님을 존경하고 쉬도록 해드리는 그런 의미가 이 손 씻는 예절, 이 세족례 이 안에도 담겨져 있습니다. 탈출기 30장 21절 이 내용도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손과 발을 씻어야 죽지 않는다. 이는 그와 그의 후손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정이다. 하나의 그런 율법 안에서 이런 규정들이 있는 거죠. 사무엘 하권 11장 8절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에게 집으로 내려가 그대의 발을 씻어라 하고 분부하였다. 씻는다라고 하는 그런 예절, 또 그러한 어떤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구약에서 좀 살펴보았는데, 여기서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0절 이 내용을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예수님의 수난 여정 안에서 아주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또 여기서 이 베드로의 어떤 태도도 주목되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지요.
베드로는 처음에 거부하지만 말씀을 듣고 온몸을 씻어주실 것을 청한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대들에게 행한 것처럼 그대들도 서로에게 그렇게 하시오. 그리스도인으로 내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임을 느끼고 있고 실천해가며 살아가기를 희망하는가? 우리들 스스로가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면서 동시에 여러분들 서로가 서로를 진정으로 존경하고 섬기십시오. 존경하고 섬긴다라는 것, 여기에 진정한 어떤 회심의 의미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는 그만큼 내 자신이 낮아져야 하고 그 사람의 어떤 상대에 대한 존경하는 그런 마음의 안에 담겨져 있어야 하는 것은 진정성인 거죠. 진정한 사랑. 어떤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사람보다 낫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사람의 어떤 그 잘난 면 아니면 뭐 나보다 훨씬 뛰어난 면, 그런 것을 내가 깨달아서가 아니라 그것에 내가 위압, 뭔가 그 사람의 그 지니고 있는 그런 모든 면들이 나를 압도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저절로 그 사람을 존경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 이거 역시 아니라는 것. 편견을 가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임으로써 진정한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자신의 어떤 신원을 제대로 드러내는, 그리고 내가 예수님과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정한 사랑, 공생활 중에서 당신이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남녀, 죄인, 또 당시의 어떤 유다인들 중에서 지도자들, 그들 모두를 가리지 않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던 거와 맥을 같이 하는 거죠. 베드로에게 그 베드로와 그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다라는 것은 더 적극적인 의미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낮아져야 하고 더 섬겨야 하고 그들의 그런 약한 면들, 그들의 부족한 면들, 비록 나에게 뭐 아픔이나 고통이나 여러 가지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큼 뭔가 편안하지 않게 다가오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이런 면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제자들도 지금 현재 예수님이 행하고 계시는 이 요한복음 13장 이 내용을 통해서 얼마나 제자들이 당황스러웠을까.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 역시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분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한편으로는 좀 주저하게 만드는 그러한 어떤 이러한 예수님의 그런 행동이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자들이 마음 편안하게 다가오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은 진정으로 제자들에 대한 사랑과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편견 없이 모두가 베드로를 비롯해서 모두를 그렇게 고귀하게 그들을 귀하게 대접하셨다라고 하는 하나의 그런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 그렇게 이웃을 대하라라는 그런 사명이 담겨 있지요. 그래서 제자들이 알고 있었던 다른 어떤 예언자들과는 예수님에게서 보여지는 것은 바로 특별함인 거죠. 아, 이렇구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이 바로 이러한 분이셨구나. 그래서 이러한 이 세종례 안에 담겨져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들 중에서 또 하나는 초대 교회가 뿌리내릴 수 있었던 하나의 가장 원동력, 힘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 일상 안에서 바로 이러한 작은 그런 사랑부터 해서 실천해가는 그러한 일상이 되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